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무리교회 니제르 목장을 섬기고 있는 목자 김혜은 권사입니다. 목장 사역을 하면서 가장 보람되고 기뻤던 일은 사람이 변화되어 가는 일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저의 가치관이 변화되었고 저의 삶이 달라졌습니다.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 놀랍게 변화되어 갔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가족, 친척, 친구들, 주변 사람들이 거의가 교회 다니는 신자들이었고 불신자는 거의 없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 안주하면서 저의 주변 밖은 마치 이방인을 바라보듯이 배타적인 생각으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전도는 교회에서 의뢰 외치는 구호 정도로 제 마음에는 아무런 사명감도 어떤 도전도 느끼지 않고 습관적으로 제 형식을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러던 제가 사십 세가 넘어서 정말 참 가족, 친척들을 모두 멀리하고 낯선 미국에 온 가족이 이민 오게 되면서 그리고 한무리 교회에서 예배 생활을 통하여 성경 공부와 목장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 영혼 구원, 예수님의 제자, 사람에 관해 생각하게 되었고 어렸을 때 귀 넘어 들었던 말씀들이 하나하나 의미가 깨달아지면서 정말 그 무엇보다도 사람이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제 가정 그리고 저의 가족들의 일 밖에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이 살았었습니다. 예배 시간에 옆 사람과 인사하는 시간이 불편하고 어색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무엇보다도 사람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또 강조하셨습니다. 아마도 낮에도 밤에도 잠을 주무실 때에도 영혼 구원하여 예수님의 제자 만드는 사명을 잠꼬대로 되뇌실 것 같았습니다. 목회하시는 모든 일들이 예수님의 지상명령으로 뼛속 깊이까지 녹아 계신 것 같았습니다. 목사님의 변함없는 비전과 그치지 않는 열정은 저에게 강한 도전이 되었습니다. 출결 체크, 또 숙제, 테스트 등이 엄격하게 지켜지는 생명의 삶 등등 한무리교회 성경 공부를 하나하나 통해서 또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목자, 목녀들이 모여서 목장의 사역 나눔과 기도 훈련을 받으면서 또 한 번씩 일박 이일의 초집중 목자들이 모여서, 어, 영성훈련을 위한 목자 수련회를 일 년에 한 번씩 통하여서 저의 가치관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을 그동안 문자적으로 읽고 실행 없이 숱하게 흘려진 은혜 받은 말씀들, 교회를 다닌 연수만큼 신앙의 관록이 붙은 양 착각하며 말씀 따로, 삶 따로, 마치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있는 가지처럼 생명 없던 저의 가슴에 하나님의 사랑과 십자가의 복음이 뜨겁게 느껴지고 찬양이 힘차게 열리고 저의 눈엔 뜨거운 눈물과 감사로 기도의 자리에 엎드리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라고 어렸을 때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왔는데, 그러면 누군가가 제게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는 것인데 하고 물으면 분명 당황스럽고 주저스럽고 확신 없었던 제가 십자가의 복음을 깨달으면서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광이 무엇인지 알게 되니 저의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뚜렷해지고 저의 삶이 생동감으로 신이 납니다. 예배가 생명같이 소중해지고 간절히 기다려지고 그 어떤 사람을 봐도 말을 좀 붙여보고 싶고 그저 예뻐 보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만나면 너무나 반갑고 기쁘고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을 만나면 주님께 쓰임받을 생각에 설레이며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제가 예수님 안에서 모든 일에 자유를 누리며 기쁨을 누리는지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존귀하신 예수님께 감사 찬송 드립니다. 저희 교회 김상균 집사님이 계십니다. 백화점에서 세일즈맨으로 일하고 계셨는데 제가 백화점에 가서 물건을 사러 갔다가 만났습니다. 마침 한국분이라서 반갑게 인사 나누고 물건 고르는 일을 좀 도와달라고 부탁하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저의 본론인 주일에는 뭘 하세요? 교회 나가세요? 하고 물었더니 본인은 교회 안 나가는데 아내가 한국에서 처녀 시절에 교회를 나갔었는데 미국에 시집와서 교회를 못 나가고 있고 교회를 나가고 싶어 한다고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아기도 두 살 된 딸이 있다고 해서 내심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저희 교회 자랑이 술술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에 틈만 나면 저는 백화점으로 달려갔고 자연스레 얼굴을 익혔습니다. 드디어 가족을 데리고 교회를 방문하겠다는 약속을 받아내고서 감사의 기도를 기쁨으로 드렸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약속을 지켜서 그 가정이 교회를 나오게 되었고 등록하게 되었고 제가 섬기는 목장의 식구가 되셨습니다. 그런데 형제님은 주일에 교회에 오시면 예배가 시작이 되었는데도 사업상 전화를 해야 한다고 밖에서 전화를 하다가 예배 중간에 들어오시고 또 아내 되시는 자매님도 영아부 선생님들이 아기를 다 돌보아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아기를 못 떼어놓고 영아부에 들어가 계시고 목장 모임에도 관심이 없으시고 교회에 몸만 왔다 갔다 하니 너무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다시 저는 매주마다 시간을 마련해서 백화점을 찾아갑니다. 저와 눈이 마주칠 때 형제님의 표정이 굳어지곤 합니다. <laughs> 그러나 기도하며 기-, 지혜를 간구합니다. 형제님이 손님과 함께 있으면 주변에 숨어 있다가 손님이 안 계시는 걸 확인되면 백화점 구경 나온 것처럼 가장해서 형제님 앞에 나타납니다. 예수님을 전하고 세례받기를 권유하고 성경 공부를 권유하고 발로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라고 눈물을 글썽거리며 간절히 권유했습니다. 놀랍게도 성령님께서 형제님의 마음을 만져주시며 차츰차츰 얼굴 표정이 변화되고 제 말에 경청하는 분위기가 이루어졌습니다. 드디어 십삼 주 생명의 삶 성경 공부도 하고 세례받는 날 예수님 영접한 간증도 하고 이 년 전에는 부부가 함께 집사, 집사 직분도 받고 형제님은 밤에 일을 하다가도 특별 새벽 기도 때엔 매번 개근하며 목장에도 나오고 당시 두 살이던 해나가 올해 삼 학년이 되어서 아동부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또한 놀랍기는 목장에서 태신자를 품고 브이아이피라고 저희는 부릅니다. 함께 기도하고 전도에 협력하는데 몇 년 전에 시누이 가정을 브이아이피로 써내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놀랍게도 근래에 시누이가 유스그룹 딸과 아동부 아들을 데리고 교회에 나왔고 작년에는 저희 교회에서 세례를 받고 예수님 영접한 간증을 하는 놀라운 기쁨이 있었습니다. 강력한 성령님의 역사하심에 감사 찬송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박상훈 형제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가구점에서 일을 하고 계셨는데 제가 가구점에 들렸다가 만났습니다. 가구를 돌아보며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교회를 나가십니까? 하고 물었더니 지금 교회를 안 나가고 있고 교회를 찾고 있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너무나 신이 나서 우리 목사님 자랑, 교회 자랑을 <laughs> 거침없이 술술 풀었습니다. 가구점을 드나들며 결국 교회 방문 약속을 받아내고 약속한 주일에 교회 파킹장에 도착했다는 전화를 받고 단거리 달리기 선수와도 같이 뛰쳐나갔습니다. 두 부부가 우리 교회 젊은 부부들과 목장에서 잘 어울리며 그 가정이 결혼한 지 십 년이 되었는데 아기가 없다고 기도 제목을 올렸습니다. 형제님은 삼 대 독자셨습니다. 목사님과 온 교회가 중보 기도를 하였는데 사랑과 긍휼을 베푸시는 아버지께서 이 년 전에 떡두꺼비 같이 잘생긴 아들 사 대 독자를 주셔서 온 교회가 기뻐하고 지금 영아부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형제님이 일 관계로 고객을 만나셔서 마치 제가 그분에게 했던 것처럼 그 고객이 교회를 찾고 있다는 걸 알게 되고 우리 교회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분이 백관용 집사님이시고 현재 그 가정이 목자로 우리 목장을 잘 섬기고 계십니다. 친구 가정, 고무경, 조수연 가정도 인도하여 함께 신앙 생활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을 품고 기도하면 그 가정까지 구원해 주시고 그 가정이 또 다른 가정을 전도하고 고구마가 땅속에서 줄기를 따라 줄줄이 따라 올라오는 것 같이 너무 즐겁고 재미있습니다. 생명 되신 주님께 쓰임 받으며 주님의 영광 안에 살아가니 말할 수 없는 감사이고 행복입니다. 저희 교회 목장은 세 가지 목적을 위해 모이고 있습니다. 첫째는 성도의 교제, 목장 식구들과의 사귐입니다. 둘째는 주일에 들은 설교 말씀을 실천해보고 섬기는 훈련장으로 연습합니다. 그리하여 세상에 나가서 섬김을 감당합니다. 셋째는 영혼구원, 전도와 선교입니다. 각 사람마다 브이아이피를 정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전도에 협력합니다. 목장에서 섬기는 선교사님을 기도와 물질로 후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올 한 해에도 한무리 교회가 목장 사역을 통하여 영혼 구원하여 예수님의 제자 만드는 교회로 힘차게 쓰임받길 간구합니다. 예수님은 저를 죄와 사망의 종노릇 하는 데서 구원하시고 새 생명과 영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도록 거룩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며 일하심을 믿습니다. 담대한 믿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살아도 주님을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해서 죽는 예수님의 제자 되기를 저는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